데미지가 세긴 해요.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. 데미지가 센 거는 좀 뽕맛이 있어. <laughs> 죽나 이거? <laughs> 개꿀띠. 아, 세긴 세다 근데.
You win.
아, 죽나? 아, 아직 데미지가 세버리는구만. 넌 뒤졌어. 나에겐 한 방 있다. <laughs> 개꿀띠.
You win.
아, 이거 꿀잼인데? 한 방이 진짜 어마. 좋아, 이 개꿀띠가 근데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네요 지금. 장 쏘면은 심안 쳐주고. 앉아중발 히트 확인을 EX 용권으로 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. 안 맞아도 리스크 크게 없이. 아, 이거 마이너스 1인데. 아도겐. <laughs> 아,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니다. 근데 장난 아니야 이거. 걸리면 죽는 거야 그냥. 아니, 에너지가 절반만 있어도 죽는 거야 그냥. 어?
Final round. Fight!
아씨, 승룡 안 나왔어. 승룡이 안 나왔어. 예, 턴펀치 잡기 무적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어요. 개꿀띠. <laughs> 아, 진짜 개꿀띠잖아 이거. <laughs> 진짜 개꿀띠가 돼버렸어.
Round one. Fight!
<laughs>
Round two.
아, 미쳐버리겠다. Nice. 아, 괜찮아. Nice. 아, 좋았어. 개꿀띠. 아, 좋았어. 마무리.
You win.
<laughs> 나도 모르겠다 이제. 나도 모르겠다. 개꿀띠로 다 이길 거야 이제. 야, 근데 이거 류 분권, 류 잠깐만 색깔 좀
Round two. Fight!
적도 차게! 어르겐! 아, 좋았어. 아, 간지, 개간지. <laughs> 적도 차게. 어르겐! 아, 좋았어. 이빌로 안 해봤어요. 간지 지려버리는구만. 쫄아서 내밀질 못하죠. 내밀질 못해. 그럼 나 계속 잡아버리지. <laughs> 안돼, 안돼. 맞았다. 아, 맞아, 안 되는데. 괜찮아. 한 번 더 즐길 시간이 있구만. 한 번 더 즐길 수 있어. 아, 한 번 더 괜찮아, 괜찮아. 즐겁다, 나는 지금. 난 지금 즐거워.
Final round. Fight! Round two. Fight!
함부로 못하지, 이러면. 이러면 함부로 못해.
You win.
아, 이러면 함부로 못해. 개꿀띠지. 아, 류가 진짜 마지막에 안 맞아본 사람들 아직 몰라. 한번 맞아보면, 한 번 맞아보면 함부로 못해. 아.
Final round. Fight!
<laughs> 아, 계속 기다리네. 계속 기다리네. 아, 잘 참네. 아, 이 사람은 좀 맞아봤을 수도 있어. 어디 가서. 잘 참아. 아, 빡센데. 맞아본 놈들은 잘 안 내민다고. 아씨, 안돼. 아, 내류.
Final round. Fight.
안돼. 아, 안돼. 아, 내류. 아, 까비. 난 끝났어. 내류는 끝났어. 그렇지, 이겼다. 나이스. 아, 좋았어. 바로 이거지. 아, 좋았어.
You win.
사이토님한테 빨리 이걸 전파해야 돼. 이렇게 좋은 V트리거가 있다는 게 전파해야 돼 빨리. 개꿀띠. 이거를 빨리 알려줘야 돼. 이렇게 좋은 게 있다는 거를. 그 시즌 1 트리거보다 이게 좋아, 내가 봤을 때.
<laughs> 아, 좋았어. 아, 속도주입 때문에 망해버리네. 아, 데미지 지려버리네.
You've got it. 5 win streak in rank match.
아, 개꿀띠.
Round one.
아, 미치겠다.
Fight!